안녕하세요. 오늘은 준돌티비 쭌돌이가 동전 마술을 해볼 겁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에 힘을 줘가지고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유민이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.
동전 갖고 올게.
동전 갖고 올게요. 자, 동전이 어디 있더라? 아! 여러분, 손가락이 아, 삐었어요. 어, 잠깐만요. 어. 움직이는 거 보이죠? 다시
손가락이 막 움직여요.
붙이겠습니다. 잠깐만요. 붙이는 게. 아, 지금 가주세요. 잠깐만. 어, 어. 손가락은? 자, 저는 아직 여섯 개를 더 찍어야 됩니다. 여섯 개나 남았어요. 알려줄게요. 공간이동 마술, 동전 날리는 마술, 염력 마술, 뭐 여러 가지 많아요. 자, 이렇게 끝나겠습니다. 바이바이.